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. 타이밍 부동산은 신림역 칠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르네상스 빌딩 칠 층에 있습니다. 신림역 오 분 삼백에 삼십이, 실속형 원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수납장 대신에 수납 용량이 더 큰 조립식 봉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. 침대는 원치 않으시면 치워드립니다. 현재 지상 사 층인데요. 삼백에 삼십이 이 정도의 가격이면 반지층의 가격에 불과한데 이왕이면 지상층을 얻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